예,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그 반상권 대행 저기 방통위가 십칠 년 만에 해체됐죠.
예.
해체되고 방송 미디어 통신위로 새롭게 출범을 했죠.
예. <clears throat>
방통위가 해체된 게 윤석열 정권의 방송장악 도구로 쓰였기 때문에 해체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동의 못합니까?
여러 가지도 있지만 미디어 환경 변화에 따라서 또 기구 개편도 필요한 걸로 그렇게 알고.
그 저는 삼 년 동안 윤석열 정권의 방송장악 도구로 쓰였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기존의 방통위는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해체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조직 자체도 제가 보기에 붕괴 직전이었어요. 방통위. 조직이 삼 년 동안 업무 능력이라든가 전혀 돌아가지 않았어요. 제가 여기 국회에서 여러 번 전체회의를 할 때 보면 조직이 엉망으로 거의 붕괴 직전이었어요. 제가 오늘 국정감사니까 지난 삼 년간의 윤석열 정권의, 정권의 방송장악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윤석열이 한상혁 방통위원장을 면직시켰어요. 여기서부터 방송장악이 시작이 됐어요. 그 후에 며칠 있다 정연주 방심위원장을 해촉하고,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김효재를 비롯해서 여러 방통위원장이 몇 개월씩 방통위원장직을 하면서 윤석열의 방송장악을 위한 하수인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어요. 모든 방통위원장이 원포인트로 자기 역할을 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김효재 위원장 삼 개월 동안 남영진 케이비에스 이사장 해임시키고 권태선 엠비씨 방문진 이사장 해임시켰, 해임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동관 위원장 삼 개월 동안 방송장악의 도구 역할을 한 방심위원장 유일임을 임명하고 케이비에스를 장악한 낙하산 박민 사장을 임명하고 와이티엔 대주주 변경 심사를 개시했어요. 삼 개월 동안 이동관 위원장이. 그리고 탄핵당할까봐 그만뒀어요. 그리고 김홍일 위원장 육 개월 동안 이동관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와이티엔 대주주 변경 승인을 하고 와이티엔 김백 사장 취임시키고, 그리고 여기도 탄핵당할까봐 물러났어요. 그 다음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칠월 삼십일일 취임 첫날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사 선임 강행하고 저기 앉아있는 민영삼 코바코 사장, 시청자 미디어 재단 최철호 이사장 인사했습니다. 이게 윤석열 정권의 방송 장악 시나리오예요. 이 시나리오는 뭐냐면 케이비에스를 장악하고 와이티엔을 민영화하고 엠비씨도 재승인을 거부하고 민영화하려다 엠비씨까지는 못 갔어요. 결국은 윤석열의 공영방송 장악을 위해서 역대 방통위원장이 몇 개월씩 방송장악의 도구로 이용이 됐고, 전 거기서 방통위원회 직원들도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이러한 방송 장악이 십이 삼 비상계엄과 내란의 사전 정지 작업이라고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내란이나 비상계엄이 성공하기 위해서 방송을 장악해야 되겠다는 계획을 윤석열과 그 일당들이 세우고, 저는 단계적으로 이런 방송 장악을 했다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북하면 말씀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는 이 과정에서 그나마 엠비씨가 장악당하지 않았어요. 저는 엠비씨가 장악당했다면 비상계엄 성공하고 내란도 성공했을 거라고 확신을 갖는 사람입니다. 엠비씨가 비상계엄 다음 날 십이월 사일 날 뉴스 리포트를 두 시간 반에 걸쳐서 마흔다섯 곡지를 했어요. 여기 화면에 나오는데 상당히 보도를 잘했어요. 비상계엄 당시에 상황뿐이 아니고 분석도 잘하고 이게 왜 내란으로 볼 수밖에 없나, 왜 탄핵 사유인가, 상당히 심층, 심층적으로 분석 보도를 잘했어요. 그래서 저는 엠비씨의 이 영향, 또 이 영향으로 제이티비씨도 보도의 중심을 잡았고, 심지어 케이비에스도 비상계엄 후에 그 전처럼 완전히 막 나가는 보도는 하지 않았어요. 전 이게 엠비씨가 그나마 장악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까 얘기한 윤석열 정권의 방송 장악에 대해서 국정조사 물론 필요하고요. 저는 특검도 실시해서 진상규명을 하고 관련자 처벌을 해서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직무대행 어떻게 생각하세요? 답변 못하겠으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는 여기 역대 방통위원장이 있지만 오늘 방통위가 새롭게 출범했지만 여기 앉아있는 과장, 국장급 이상의 간부들 공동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부역을 하거나 아니면 묵인 내지 동조한 분들 아닙니까? 방통위 간부들은?
저는 방송의 독립성을 지켜야 할 방통위 직원분들이 이렇게 정권이 방송의 독립성을 훼손하고 방송을 장악해 가는데 그 과정에서 무엇을 했는지 정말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직원들은 끊임없이 저항을 했어요. 자기 희생을 하면서. 그래서 방심위를 지켜냈습니다. 그런데 방통위는 도대체 뭘 한 겁니까? 저는 방통위 과장급 이상 간부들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대행 어떻게 생각하세요? 책임 없습니까? 국민들께 사과는 하시겠습니까? 직원을 대표해서? 저는 방통위가 바뀌었지만 직원들도 환골탈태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말씀 좀 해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과거를 잘 털고 새롭게 출범해야지 방통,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힘을 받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에요. 뭐 질책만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그리고 저는 정말 의아해요. 가령 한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진숙 위원장이 작년 칠월 삼십일 날 첫 출근해서 팔십오 명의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사를 선임했어요. 두 시간 동안 한 사람당 일 분씩 뭐 심인지 뭔지 모르게 하면서 그 과정에서 도대체 방통위원회 직원분들은 뭘 하신 거예요? 간부분들은 무슨 일을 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수많은 말도 안 되는 소송을 해서 다 패소했어요. 이 많은 소송이 전개될 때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신 거예요? 물론 정권의 정부 부처도 그렇습니다만 방통위원회는 저는 방송의 독립성을 지키는, 그리고 독립된 또 다른 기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하고, 그리고 원래는 국무회의 안 가잖아요. 독립돼 있어서. 그런 기관인데 그러면 거기에 간부들이나 직원분들도 거기에 맞게 일을 하셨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제가 수도 없이 뭐 국정감사도 그렇고 전체회의에서 뭐 기존에 뭐 이진숙 위원장을 비롯한 그분들 많이 질책하라고 했는데 직원분들한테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간부분들이나.
저는 그 방송미디어통신위가 정말 새롭게 출범하려면 뭔가 좀 환골탈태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보충 질의 때 다시 질의하겠습니다.
예, 박정훈 의원님 질의하십시오.